아, 그거? 그거 말이지?
어, 좋아요.
헤헤.
교튜브. 아아 낙낙 낙낙 아아 교이루. 지금 앞으로 대회가 많아요 여러분. 왕중왕전, 멸망전 천상계. 그래서 실력을 늘려야 돼. 그래서 뭐냐, 언랭을 준비했습니다. 백 판 안에 어, 다이아 가는 거 조집니다.
로또의 우승시 오백 개.
기다려라. 천천히 손 좀 풀고. 아 근데 이거 잠깐만.
불사.
아니 이거 지금 백사십사 헤르츠가 아니야. 아 나 미치겠네 이거.
백하나에 다이아 가면 이백 개.
부드럽지 않아.
백하나에 다이아 가면 오대막 피개.
백하나에 브론즈 가면 백 개.
다운. 피지컬. 여기 양악이라니까. 잘 보세요. 얘 오렙일 때 지금 킬각 내야 되거든? 일부러 집탐 안 잡았어. 왜? 한번 따고 가려고. 육 스택 딱 쌓은 다음에. 아씨, 좆됐다. 아, 아 좆됐다 이거. 아, 아니 Q 실수했어. 쟤 육 렙 찍으면 안 되는데? 나이스. 상대 너무 좆밥이라 한번 킬초 딱 해주고. 돈 너무 조금 줘서 맛 없었어. 아 이제 맛있다. 자 됐어. 이제 시작한다. 넌 뒤졌다. 아니 이러면 어쩔 건데.
옥몽옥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이러면 어쩔 건데.
맵 가려라 또 저격방풀 징징대지 말고.
이러면 어쩔 거냐고. 다 깨초시키고 이거야. 와 오랜만에 해도 잘하냐 나는. 어 와봐 와봐. 이거 와봐 와봐. 어쩔 거냐고. 아니 양악이라고요. 다이아까지 구십 퍼센트로 간다니까.
열여섯 시즌 깜빡인
야 잡았다. 이거 다 잡았죠? 봐봐. 여기 애들은 로밍 가면 게임 터져요 그냥. 진짜로. 아니 진짜 쉬운 구간입니다 여러분. 올리, 여기서 자 죽자. 여기까지. 무리하지 않아. 이거 먹어.
다이아 못 찍어서 주위랑 헤어질 뻔한 세크크 아이가 마스터 삼백 점 족반에 키키키키.
지금 그때랑 내 컨디션이 달라. 잡아 한 대. 그렇지. 미드 차이. 어 나 근데 왜 이렇게 잘하냐 뭔가. 아니 근데 좀 빨리 빨리 좀 와주지 이거.
조이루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야 끌어들여 끌어들여. 해 해.
민규 골드에서 벽 느껴서 못 올라갔으면 좋겠다.
헤헤.
삼 분 전에 김민교, 이정도 성장이면 다른 라인 다 터져도 내가 캐리 가능하다 지랄하고 자빠졌네.
왕 귀요. 맛있다.
했네.
그냥 들어가면 솔킬 딸 것 같은데? 벌레 컷. 와.
돼지국밥쟁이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 정보 작년 김민규는 골드에서 천삼백 판 만에 플레에 도착했다.
아, 씨. 아, Q를 아꼈다가 써야 되는데, 개, 씨발.
백 판 안에 다이아 만들려면 다이아 일에서 이 구간이랑 만나 다이아 승급전 할 때쯤에 알지.
아니, 근데 저거 안 죽는 거 버그 판정이야.
역시 이타격감이야.
에, 아, 이거 가져야겠다. 이, 이 새끼들은 무조건 싸워.
민규야 오 일 동안 심심했다.
그리고 여기 티어 꿀팁 하나 드릴게요, 여러분.
솔직히 너도 심심했.
여기 티어는 합류 빠르면 이겨, 진짜로. 애들은 그냥 오 대 이든 오 대 삼이든 적 보이면 싸우거든요? 이러고 가서 그냥, 어, 실수했다. 그렇지. 합류 빠르니까 이기잖아.
했네했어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미드 차이. 용 맛있다.
오빠 꺼져.
내가 너무 잘 컸고. 그렇지, 이거야. 와, 실버들 맛있다. 잘 먹었습니다. 아, 맛있다.
이렇게 올라가봤자 결국 잠시 엠엠알 좋아지는 틀딱 있잖아.
아, 달달. 아, 근데 아이언 일 뭐야? 세다. 간다. 빡게임 시작합니다.
수콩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아, 좆됐다. 이걸 못 맞추네.
아니 쉬는 동안 뭘 처먹고 놀았길래 얼굴이 그따구냐 못생긴 새끼.
아, 수면 맞췄으면 킬인데. 아, 아, 아직 컨디션이 안 좋은가?
다이아 갈 확률 내가 아다뗄 확률.
민규야 너 양념곱창 닮았어.
미드 차이. 나도 신경 안 써.
모두의 나랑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움.
내가 터트려.
조선시대였으면 마구간에서 말똥 치웠을 것 같은 면상인데.
그것도 훌륭한 일이다.
여운병 안에 신경 안 쓰는 새끼가 진 플래시 핑 찍네 김분노 이라 진.
잡았어, 개새끼. 일로와. 아, 좋겠다. 나이스! 됐어! 어, 잡고 죽으면 상관없어. 어차피 내가 크는 게 이득이야. 살짝 무리했다, 일부러.
모두의 나랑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움. 민규야 너 방송 쉴 때 이렇게 전자녀 쓸 곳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 병신.
이 새끼 레전드네? 이 새끼 레전드네, 이거?
민규야 니가 갈 확률보다 한화이글
뭐야, 이거. 내 무빙이 지렸나? 뭐라냐? 이 새끼 무빙 뭐야?
피디 아무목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움. 민규도 튀어주니까 심 존나 났네.
교티브구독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움.
피지컬. 이건 못 피해. R 쓴 다음에 점멸 먹고 점멸 이동해서 수면 맞추기.
아니 그냥 백판 뒤에 보자고요. 다이아인지 골드인지 이응지읒.
이건 못 피해 진짜로. 제드야 미안하다.
안녕하세요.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
미안하다.
응원합니다. 초 걸음 여물면상 찌꺼기려나.
부캐야 형. 와, 선생님 왔습니다. 드디어 제가 미드에서 다이아를 갈 수 있게 또 도와줄 디알엑스 쿼드.
광우아랫소리님
안녕하세요.
반갑고 쿼드.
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움.
템이 이거예요.
어, 이거야 이거야.
민교 이 잔인한 자식 오늘로써 롤 유저 이만.
어, 의자 저 뒤에 거 쓰면 돼. 충전기 여기 있어.
커드야 디알엑스에서 누가 설거지거리 제일 많이 만들어내.
충전기 여기 컴퓨터 앞에. 어, 여기 여기. 아니 코드야.
네?
커드님 초비 마우스 감도 좀요.
와, 나는 진짜로.
롤 실력 말고 일단 외모로 졌다 민교야.
와, 나는 진짜.
아니 커드를 부르라니까 뜨뜨뜨뜨를 쳐부르냐?
아니 코드야.
그래도 여기 티어 골드 아니에요? 골드는 양악해야지.
자코령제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움.
아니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집에 가도 되겠는데? <laughs> 와, 나 뭐냐.
누구세요? 바둑이 배정이요.
나 왜 이렇게 잘하. Bottom 차이. 나이스. 야 커드야, 너는 다이아까지 승률 몇 프로로 찍어?
빵미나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언랭부터 하면?
아, 근데 안 한 지 좀 오래돼서 옛날에는 목표로 찍었죠, 옛날에.
커드님 초비 마우스 감도 좀요.
옛날엔 무패로 찍었다고?
커드 밥 먹었어.
팔십삼 때.
안 먹었. 초밥 먹으실.
커드야 랭킹 일 위도 찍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
아니면 냉면.
또 그게 맞죠, 근데.
약간 그럼 저 티어 올리는 꿀팁, 꿀팁 있어?
김민교가 프로였으면 솔직히 페이커도 데뷔 못했다.
저는 그 새로 올릴 때 채팅을 진짜 많이 쳐요.
노 어 노.
팀원을 다 하나하나 알려주면서 해야 돼요.
로드의 나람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아, 빼!
일 피자 국물인 거 알지.
빼, 누누. 누누 빼. 집 갔다가 용탐 잡아야 돼. 다들 집 가. 이런 식으로.
예, 진짜 다, 다, 다 알려줘야 돼. 하나, 하나하나.
다 집 가, 지금. 용탐 잡을 거야. 아, 오케이.
알아서 한다는데?
용탐 잡게 집 갔다가 용으로 오라고. 알아서 하지 말고 내 말 들어, 부캐야.
리스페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움.
이렇게 약간 저런 애들 있으면 어떻게 좀 약간 좀 반발심을 갖고 좀 띠껍게 하는 애들.
그러면, 아니, 오히려 달래줘야 돼요.
커드 어서와라.
어르고 달래줘야 돼요.
김민교 플레이 보고 좀 배워라.
아, 달래줘야 돼. 말투 내가 좀 싸나웠지?
김민교 순수 실력은 챌린저
미안해.
아니, 약간 너도 부캐냐?
천사백 점이니까.
이런 식으로.
너도 부캐구나. 와,
얼굴 크기 투명해라
아니, 아니, 확실히 알려.
너도 부캐냐 이런 느낌.
크크.
집 갔다가 바론 쪽으로 모이자 다들. 바론 쪽에서 바론 먹기보다 우린 싸움할 거야. 왜냐, 바론이 느린 편이거든. 끝. 오더 완벽하지. 이거야. 오더 완벽하지. 근데 군더더기 없잖아 그냥.
어, 나이스.
플레이 좀 보고 배우자.
네, 승률 뽑으려면은 그래야 돼요, 무조건.
김민교 순수 실력은 챌린저 천칠백.
아, 잘못된 플레이가 있으면 바로 지적해줘.
확인.
피지컬 잡았어. 버그 씨. 아, 그냥 평타 칠 거야.
이젠 무료해지지.
아, 이거 걔 버그 봐봐. 어, 근데 이 새끼 집 안 가?
만만해 보여? 큰 코 다칠걸.
와.
아, 좀 빨리 잡아라 개새끼야!
포, 포션 먹었으면 살았는데.
맞아.
어, 세다.
세상의 정말 정말 지극히
새끼 미쳤나.
그림자한텐
이게 제드 아칼린 절대 아칼리가 질 수가 없지 또. 예, 아래쪽에 에코가 보였기 때문에 바위게 먹고 있으면 그렇지. 잡았죠? 얘 점멸이 없거든요. 귀염.
난 혼자다. 그뿐 모두
그냥 랜, 랜턴이나 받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아니, 일부러 안 잡았죠 이건.
어어.
아니 이거 에코가 설방사 어디로 간지 보였는데 왜 위로 쓴 거지? 일부러 안 잡은 것 같은데?
살짝 봐줬다 그래. 좀 어 잡기 미, 불쌍해가지고 좀 한번.
정말 고마워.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병신 색이 상대 골딱인데 제드한테 병 느껴서 이 개탁도 있네.
바보가 아니라면
어라이즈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좆됐다 이거. 잠깐만.
민규야 근데 오늘 쿼드도 솔랭 보여주냐?
아! 아 근데 진짜로 씨 우리 팀 top 개새끼는 한 번을 안 오네. 인정?
아까 왔는데. <laughs>
살짝 억까 냄새 좀 나.
생로민
건물이 위협적인
천천히. 이를 써놓고 궁을 쓰면 아유. 에?
어, 킬 주는 것 봐.
와, 이 자식. 너 내가 이겨준다. 난 이런 애들은 무조건 이겨줘 내가. 누누 이겨준다. 감동했다 방금.
근데 명바가 골플 구간이라길래 검색해보니까 왜 시골밖에 없어.
이걸 빼?
와, 스킬 활용.
좋아 좋아. 욕 먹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팀. 어? 저 자식 봐라? 선 크게 넘네. 이건 한번 크게 돌아. 다 잡았다 이거.
정직이라도 해봐.
기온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합방하면 너도 개꿀인데 왜 벌칙이.
볼 수 있나?
아 씨발. 아 족같네 저 새끼.
제이에이치 공육사삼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.
아, 팀원이 너무 무서운데?
아니 뭐가 팀운이죠?
아니, 그러니까 이겨서, 이건, 그러니까 그 말이 아니라 원래 좀 어렵게 이겨야 돼요.
천상계에서 네가 제일 못해 민교야 현실 섹시하나냐 시발년아.
왜 개새끼들아!
나이가 빠진 방식.
아.
하세요, 카타르.
빨리 빨리 밀어 개새끼들아! 보세요 카타르?
네.
약해전선님 별풍선 다섯 개
이게 어떻게 된 거지?
좀, 좀 짜증난다.
정말 고마워.
작아?
십 개 중에 다
이거 이, 지금 만져도 되죠?
어.
이거 지 프로예요?
대처해놓고 뭐가 팀이냐
어.
무선인가?
인지를.
지 프로. 아니면 이 G, 지 십이도 있어.
아, 지 프로 무선은 괜찮아요.
아, 지 프로 무선 괜찮아?
네.
이거 왜 괜찮아? 끝.